아, 플랜드.
이렇게 하면 멈추고 이렇게 하면 가는 거야. 아빠 저거 다
내일 그거나 많이 타. 물미끄럼이나 많이 타.
자, 한마디 하세요.
빨리 넣으면 되잖아. 싫어요. 할 말 없어요.
없어요.
싶어요. 아빠한테
구독!
빨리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하세요.
우리 여름 시즌에 놀러 왔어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!
<laughs> 자,
우리 웰팍 놀러 왔어.
구독과 좋아요 꾹꾹!
예슬아 한마디 해.
어제 잘 했잖아, 너.
예슬아 한마디 해.
어제 지 혼자서 뭐라고 뭐라고.
인사해. 홍성민. 예슬아, 주희야, 여기 봐. 결아, 여기도 봐봐.
구독!
구독. 그런 얘기 하지 마.
구독 안 누르면 집 끝까지 찾아갈 거야.
간다.
아, 시원해. <laughs> 형, 아직 안 됐어요? <laughs> 못 찍어.
못 찍어, 못 찍어. 아, 실패.
아.
일단 나중에. 와, 재밌다. 야, 시원하다. 어, 흔들리면 안 돼. 야, 이거 진짜 깡통이다.
아, 근데 너무, 너무 포장도로만 달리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 위로는 안 가는구나. 그러게. 야, 우리 동네 한 바퀴 하나 보다. 어, 재밌어?
결이도 치킨 접시 담아. 너 배영도 못해? 배영, 아니 배영 그저 못하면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되는데.
나 구명조끼 없이 나 구명조끼 없이 뛰는 거 힘들어.
나 화장실.
구독! 아니 구명조끼 입고 왜 못 가는데?
그니까.
뭐가?